야, 반갑습니다. 오앤오짐 관장입니다.
안녕하십니까, 오앤오짐 유동경입니다.
안녕하십니까, 오앤오짐 박소연입니다.
네, 오늘은 그 데드리프트 락아웃 실수하는 거 대표적인 거 두 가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케이스 시작. 어, 한 번만 더. 쭉. 오케이. 자, 좋습니다. 자, 그 다음 분. 자, 오케이. 오케이. 자, 무릎을 보세요. 다시 한 번 더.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무릎을 보셔야 됩니다. 그렇죠. 그만. 오케이. 자, 이 대표적인 크게 두 가지. 상부에서 정렬이 안 되는 케이스, 그 다음에 하단에서 정렬이 안 되는 케이스가 있는데, 한번 코치님이 소형 코치 되고 한번 설명해 보시죠.
예. 지금 보시면은 락아웃이 조금 덜 됐다, 그죠? 보통 이 경우에는 어떤 경우가 많냐면 이게 둔근이 덜 들어가는 경우가 있고, 제, 또 가장 많은 경우가 골반이 전방경사가 돼서 그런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그 두 가지를 고쳐주시면 락아웃이 다시 한번 우리 예쁜 자세로 한번 가봅시다. 허리 중립 만들어 주시고, 그렇죠. 우리 바벨이 어깨선보다 조금 앞으로 나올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고, 무릎도 다 펴주시고, 그리고 고관절도 끝까지 들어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오케이, 다운.
자, 무릎이 락아웃이 안 되는 경우입니다. 오케이. 자, 엉덩이랑 다 상부까지는 락아웃이 되는데, 자, 무릎이 완전히 안 펴졌다, 그죠? 자, 한 번만 더. 예? 쭉. 자, 이때 락아웃 시키려면 바깥쪽으로 발을 더 밀어내 볼까요? 오케이. 이러면 락아웃이 됩니다. 내리시고, 생각보다 바깥쪽으로 발날 쪽으로 미는 힘을 더 강하게 주시면 웬만하면 해결되는 cueing입니다. 오케이, 좋습니다. 이래도 안 된다. 어떻게 해야 됩니까, 쌤들?
오앤오짐으로 오시면 됩니다.
뭐라고 다시. 자, 어떻게?
오앤오짐으로 오시면 됩니다.
오앤오짐 파이팅!
오앤오짐 파이팅!
오케이, 좋습니다.